안녕하세요. 노래하는 꽃사장 홍은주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삽목, 개체수를 늘려서 내가 있는 공간을 예쁘고 아름답게 꾸미는 여러분들을 위하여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은 허브인데요. 세이지입니다. 자, 세이지가 굉장히 종류가 많죠. 그래서 요 오늘 요 세이지를 가지고 한번 삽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는데요. 자, 이 세이지는 보시면 다 이렇게 만져서 향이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이 다년초이고요. 그리고 체리 향이 난다고 그래서 체리 세이지라고 합니다. 자, 이 체리 세이지의 꽃말은 건강. 건강하면 오래오래 사시겠죠? 그래서 장수, 그리고 미덕이라는 꽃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건 반려식물으로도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꽃이 지고 나면 이렇게 잘라서 요즘 삽목을 하기 아주 좋은 철이지요. 비가 오기도 많이 오고 비 올 때 삽목하는 게 삽목률이 성공률이 굉장히 좋습니다. 개화 시기는 또 칠월부터 시월까지 가지 끝에 이렇게 층층이로 해서 꽃이 핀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이렇게 체리세이지는 굉장히 잘 작고 또 하늘하늘하죠. 이렇게 하늘하늘해서 체리세이지 모양이 아주 팔랑팔랑 날개짓을 하는 나비 모양을 닮은 것 같기도 하고, 또 작으면서도 또 여러, 어, 형태로 아기자기하게 보여서 볼수록 예쁘고 아주 재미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정감이 많이 가는, 어, 식물이랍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삽목을 하는지 제가 원 목대에서 이렇게 다 잘라왔습니다. 꽃이 피고 나면 이렇게 가지가 길지요. 그래서 자르면 위에는 이렇게 초록초록하고요. 밑에는 목대라서 이렇게 약간 갈색으로, 어, 변하지요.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잘라서 제가 왔는데요. 자, 이것은 그동안 제가 삽목을 미리 해둔 겁니다. 자, 벌써 뿌리를 내렸고요. 내려서 지금 아주 화분에서 잘 크고 있지요. 이렇게 어, 크고 있기 때문에, 어, 이것이 또 이제 예쁜 꽃이 핀다면 훨씬 더 좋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나 작은 화분을 나중에 큰 화분으로 계속해서 옮기시면 반려식물로 아주 좋답니다. 이 허브는 스트레스를 아주 해소하죠. 그래서 이렇게 탁 해서 향기를 맡으면 뇌를 자극해서 집중력도 아주 좋아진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삽목을 할 때는요, 요 어린 순, 요 위에가 아주 삽목이 잘 됩니다. 어린 순이. 그래서 밑에 거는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또 이렇게 잘라서 여기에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파줘서 또 이렇게 덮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삽목을 하시면 되는데, 삽목률이 아주 높아서요. 이렇게 그냥 바로 꽂으셔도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바로 꽂으셔도 되고요. 제가 해보니까 그냥 뭐 특별하게 뭐 잎을 제가 지금 이제 막 이렇게 자르고 이러는데 이게 자르지 않아도 아주 삽목이 잘 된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디, 한 마디, 두 마디 밑으로 잘라주시고요. 또 여기도 한 마디, 두 마디 해서 밑으로 잘라주시고요. 또 여기도 한 마디, 두 마디 해서 밑으로 잘라주시면 여긴 길으니까 그냥 제가 이렇게 세 마디까지 자르고요. 여기는 아예 그냥 이렇게 해서 자르셔도 됩니다. 잘라서 이렇게 요걸로 그냥 해서 요 밑에까지 꾹 눌러주시면 잎이 또 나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잘라주시고요. 또 이렇게 해서 잘라주셔서 이렇게 밑으로 꽂아주시면 됩니다. 아주 위에 순 연한 것만 이렇게 요걸로 이렇게 해서 해주시고요. 그리고 흙은 통기성이 좋아야 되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분갈이 하실 때는 어, 마사하고 어, 흙하고 칠 대 삼 비율로 섞어서 해주시면 물을 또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통기성이 좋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삽목한 거를 옮겨서 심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삽목하는 흙은 아무 흙이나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뭐 사용했던 흙도 괜찮고요. 또 이렇게 해서 여러 흙들이 있는데 그 흙을 어, 배양토도 괜찮고요. 아무 흙이나 다 잘 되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또 잘라서 이렇게 잎을 이렇게 따시고, 또 이게 지금 아주 연약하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구멍을 좀 내서 이렇게 심어주시고, 또 잎은 음, 물을 빨아들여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조금 밑에 큰 잎들은 좀 잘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잘라서 또 이렇게 꽂아주시고요. 또 여기도 잎을 좀 잘라서 이렇게 꽂아주시고요. 흙에다가 바로 꽃꽂이를 하셔도 되고요. 또 이렇게 포트에다가 해서 꽂아주셔도 아주 잘 됩니다. 그래서 특별하게 여러 가지로 신경을 쓰지 않아도 아주 잘 자라는 효자 식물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반려식물로 키우면 화분을 하나 가지고 오시면 여러 개로 늘려서 이렇게 나눔을 하실 수가 있답니다. 하나의 줄기에서 여러 가지로 이렇게 식물이 자라기 때문에 번식력도 좋고, 또 이렇게 이파리도 이렇게 여러 가지의 줄기에서 나오기 때문에 싱그러움을 보면서 만끽하면서 키울 수가 있는 반려식물이란다. 자, 이렇게 해서 꽂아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허브라고 하는 것은 어, 풀은 풀이지요. 그래서 이렇게 라틴어로 어, 허바에서 유래를 했고요. 향과 약초를 뜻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음식을 할 때나 어떤 향을 나타낼 때 이렇게 음, 허브를 많이 쓰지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체리세이지로 제가 삽목을 했습니다. 자, 아주 삽목하는 것도 참 쉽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것이 이제 한 삼 주 정도 에서 사 주 정도 있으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아주 커서 지금 이제 요 애기가 벌써 이렇게 커가지고 아주 틈실하게 잘 자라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도 한 화분에서 이렇게 아까처럼 잘라서 삽목을 했더니 이렇게 커졌습니다. 근데 이걸 또 큰 화분에다 옮기면 더 많아지겠죠. 그래서 여기에서도 바로 또 삽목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잘라서요. 이렇게 잘라서 큰 거를 이렇게 해서 밑에다 또 이렇게 넣으시, 넣어주시면 이렇게 또 요 삽목한 것이 삽목한 걸로 또 삽목을 하는, 음, 그래서 아주 화분을 가득가득 채울 수가 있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체리세이지 삽목을 했는데 어떠신가요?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체리세이지의 살랑거림처럼, 음, 건강과 장수가 여러분들에게, 어, 가득가득해서 행복한 일상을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